우리 다 함께 신앙 고백 우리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백팔십 장입니다. 찬송가 백팔십 장입니다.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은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무덤 속에 잠자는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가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말씀을 우리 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일 절로 십사 절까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일 절로 십사 절이에요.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걸어가시는데 제자들이 다가와서 성전 건물을 그에게 가리켜 보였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이 모든 것을 보고 있지 않느냐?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여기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아있지 않고 다 무너질 것이다. 예수께서 올리브산에 앉아 계실 때에 제자들이 따로 그에게 다가와서 말하였다. 이런 일이 언제 일어나겠습니까? 선생님께서 다시 오시는 때와 세상 끝날에는 어떤 징조가 있겠습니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에게도 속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말하기를 내가 그리스도이다 하면서 많은 사람을 속일 것이다. 또 너희는 여기저기서 전쟁이 일어난 소식과 전쟁이 일어나리라는 소문을 들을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당황하지 않도록 주의하여라. 이런 일이 반드시 일어나야 한다. 그러나 아직 끝은 아니다. 민족이 민족을 거슬러 일어나고 나라가 나라를 거슬러 일어날 것이며 여기저기서 기근과 지진이 있을 것이다. 그러나 이런 모든 일은 진통의 시작이다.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줄 것이며 너희를 죽일 것이다. 또 너희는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또 많은 사람이 걸려서 넘어질 것이요 서로 넘겨주고 서로 미워할 것이다. 또 거짓 예언자들이 많이 일어나서 많은 사람을 홀릴 것이다. 그리고 불법이 성하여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을 것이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다. 이 하늘나라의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어서 모든 민족에게 증언될 것이다. 그때야 끝이 올 것이다. 아멘. 자, 오늘 아침에는요, 삼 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이런 일이 언제 일어나겠습니까? 선생님께서 다시 오시는 때와 세상 끝날에는 어떤 징조가 있겠습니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라는 구절입니다. 공생애 마지막 예루살렘 성에 이제 가셨을 때 있었던 그런 이야기들이지요.
어, 이때 어, 성전이 무너질 것이다 라는 그런 그 예언을 하세요. 어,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예루살렘 성전이 모두 세 번에 걸쳐서 건축이 됐죠. 먼저는 솔로몬에 의해서 첫 번째 지어졌고, 바벨론 포로 후에 와서 스룹바벨에 의해서 두 번째 성전이 지어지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 헤롯에 의해서 이제 성전이 지어졌죠. 예수님 당시에도 한참 지어지고 있었어요. 완공이 되지를 못했습니다. 육십사 년경인가요? 그때 이제 완공이 되어졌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이때 성전을 보여, 제자들이 이제 성전을 이제 가리켜서 이제 한번 보여드렸던 것 같죠. 그때 완공된 걸 본 게 아니었습니다. 한참 지어지는 과정 가운데 있었어요. 음, 근데, 근데 그런 성전을 두고 하시는 말씀이 무너질 거다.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다 무너질 거다. 그런 그 말씀을 하시니까 제자들이 굉장히 놀랬던 것 같아요. 뭐 아시듯이 유대 그 마지막 때 나타났던 타락한 신앙이죠. 신앙 중에 하나가 성전 숭배가 있었거든요. 하나님을 섬기는 게 아니라 성전을 숭배하는 그런 타락한 신앙이 나타났었죠. 이것과 맞물려 보게 되면 성전이 무너질 거다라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은 진짜 충격이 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실제로 로마 침입 때 이제 칠십 년에 무너지게 되죠. 그 이후로 이제 성전이 세워지질 못하고 지금까지 계속해서 내려오고 있죠. 그런 예언의 말씀을 하신 후 올리브 산으로 이제 물러가셔서 거기 머물러 있는 동안 제자들이 따로 찾아와서 여쭙죠. 언제 이런 일이 일어날 겁니까? 주님의 재림과 또 세상 종말 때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 겁니까? 라고 이제 여쭙게 되었을 때에 이제 그런 제자들에게 이제 대답을 하신 게 오늘 이제 주된 말씀들입니다. 제자들이 이렇게 찾아와서 이제 따로 말씀을 드렸던 건 아무래도 성전이 무너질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에 대한 제자들의 반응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만큼 굉장히 충격을 받았던 것 같아요. 놀란 거, 놀란 거죠.
아, 말씀의 핵심은 그때 무슨 일이 있을 거냐. 사실 이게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음, 여기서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이제 핵심적으로 말씀하시는 건 크게 두 가지로 우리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하나는 속지 말아라. 하나는 속지 말아라. 다른 하나는 견뎌야 된다. 끝까지 견뎌야 된다. 라는 예, 말씀입니다. 아, 결국 주의 재림과 관련해서 세상 끝날에는 이 두 가지 모습을 잃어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죠. 예, 신앙생활 속에 이 두 가지의 그런 그 모습들에 초점이 맞추어져서 신앙생활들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속지 말라고 그러셨죠. 이유는 적그리스도, 거짓 그리스도가 많이 나타날 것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들이 와서 내가 그리스도다라고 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속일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하시는 말씀이 속지 말아라 라고 또 말씀을 하죠. 지금까지 뭐 그래왔듯이 수많은 사람들이 자칭 예수라 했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자칭 예수라고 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그가 진정 예수인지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되겠죠. 그렇죠? 내가 예수라고 그러니까 주의 깊게 살펴야 될 것 같아요. 또 우리 대한민국 땅에 자칭 예수라는 사람이 제일 많이 와 있대요. 그만큼 이단들이 많이 있다는 그런 그 이야기죠. 그렇다고 한다면 그게 진짜 예수냐라고 주의 깊게 살펴야 되겠죠. 가짜 예수가 아무리 신통력을 발휘해서 놀라운 일들을 일으킨다 할지라도 우리 그것 때문에 속아 넘어가는 일이 있어서는 안 돼요. 왜냐하면 신통력이 전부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재림 예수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신통력이 있다고 해가지고 그게 예수를 이야기하는 겁니까? 그렇지 않거든요. 여기에 많은 사람들이 속았어요. 진짜 예수인 줄 알고. 제 뭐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죠. 어, 우선 재림 예수는 유대인의 모습을 갖고 계십니다.
본 그대로 다시 온다. 예수께서 하늘로 올라가셨을 때 대한민국 사람으로 가셨습니까? 오셨을 때에도 유대인의 몸을 입고 오셨잖아요. 다시 오신, 하늘로 다시 가셨을 때에도 유대인의 모습을 띠고 가셨고요. 그 모습 그대로 다시 온다고 했으니까 오실 예수도 백인이 아닙니다. 황인종도 아니고 흑인도 아니고요. 유대인의 모습으로 오세요. 더 우리가 깊이 찾아본다고 그러면 그 몸에 십자가의 고난도 찾아볼 수 있겠죠. 부활하신 다음에 의심하는 제자들에게 보여주셨잖아요. 만져보라고 그랬고, 부활했다고 해가지고 십자가 고난의 모습이 싹 사라진 게 아니었어요. 그대로 갖고 계셨어요. 그럼 그 몸에 예수 고난의 흔적들이 있는지 확인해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말씀을 드린 대로 우리나라에 그 많은 재림 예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지금도 있고요. 그들 가운데 여기에 해당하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될까요? 제가 알기로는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런데도 속아가지고 재림 예수가 있다 해가지고 쫓아다니고 거기 몰려있고 그런단 말이죠. 그래서 말세를 사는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생활은 먼저 신앙적으로 어, 속는 일이 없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앞으로도 재림 예수가 많이 올 겁니다. 자칭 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계속해서 나타날 거예요. 아무리 그래도 절대로 속아서는 안 됩니다. 일단 속으면 딴 길 가는 거죠. 예수께서 가신 그 길을 가는 게 아니라 딴 길 가는 거예요. 당연히 교회 바깥으로 나가야 되고요. 진짜 예수를 믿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들 나름대로는 이게 이제 구원의 길인 줄 알고 철석같이 믿고 오히려 자기들과 같지 않은 사람들을 저주하고 비난하고 그러는데 절대로 그게 아니죠. 속지 마세요. 여러분 절대로 속으면 안 됩니다. 말세를 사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또 하나의 중요한 모습들, 바로 견디는 것, 인내하는 것, 참는 것 하는 것입니다. 그때 많은 어려운 일들이 있을 것을 이제 말씀을 하고 계시죠. 그 어려운 일들은 그 세대에 많은 사람들을 고통 속에 빠뜨릴 겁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뭐 예외가 아니죠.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도 더 많은 어려운 일을 겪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를 믿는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워한다고 그랬거든요. 너희를 미워할 거다. 이런 때를 보내는 방법 한 가지밖에 없어요. 그렇지 않아요. 견디는 것밖에 없어요. 끝까지 견디는. 그런 어려움 때문에 신앙 버리고 교회 바깥으로 나가는 일이 없어야 됩니다. 무슨 일을 당하더라도 어, 그 믿음 잘 간직해야 돼요. 꿋꿋하게 신앙생활 유지하고 지켜나가는 그런 그 모습들이 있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인다운 삶의 모습도 잃어서는 안 되겠죠. 너희는 세상의 빛이고 소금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그런 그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어, 그 빛과 소금의 모습들, 역할들 어, 끝까지 잘 감당해 나가는 그런 그 모습들, 삶 속에서 예수의 향기 날리는, 음, 어, 신앙생활로 인하여서 미움받고 핍박받는다 할지라도 어, 예수 향기 날리는 그런 그 그리스도인으로서 꿋꿋하게 지켜나가고 또 살아가는 그런 그 모습들이 필요하겠죠. 모든 사람은 다 그런 건 아니겠습니다만 많은 사람들이 그런 그 어려운 일을 당할 때에 신앙 버리고 교회 바깥으로 나가는 이들 많이 있었어요. 앞으로 이 일들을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어, 이전에도 없고 이후도 없을 큰 그런 그 시험과 불같은 그런 그 환난을 당할 것이라고. 굉장히 어려워질 거라는 거죠. 전에는 경험할 수 없었던 그런 그 엄청난 일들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는 끝까지 견디어내야 하겠다는 거죠. 그런 사람들이 구원을 얻는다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이 견딤을 위해서 우린 또한 이런 그 모습들도 필요한 것 같아요. 늘 기도하는 건 뭐, 뭐 필연적인 거고요. 늘 기도하는 가운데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늘 기도해야 됩니다.
또 하나는 하늘의 소망을 품고 살아야 될 것 같아요. 예수님 가신 그곳 하늘나라를 늘 바라보고 그 나라에 대한 희망을 갖고 살아야 될 것 같아요. 장차 우리가 거할 처소가 거기 마련돼 있잖아요. 예수께서 우리가 거할 처소를 마련하러 간다고 그러셨잖아요. 하늘의 소망을 품고 살아야 되는 거죠. 세상의 소망을 두고 세상의 것 얻으려고 살 것이 아니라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아갈 때에 이 세상에서의 그 견딤이 가능하지 않을까. 아무리 어려운 일이 아니다 할지라도 약속된 하늘나라를 믿음의 소망 중 바라보며 인내해 나아가는 그런 그 모습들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여기는 심판을 받아서 다 없어지겠죠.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저 이 세상 바라보고 이 세상에 것 얻으려고 산다 그러면 견디는 거 쉽지 않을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살 곳, 우리가 머무를 곳은 세상이 아니라 하늘나라, 예수님이 가신 곳이거든요. 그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갖고 끝까지 참는, 견뎌내는 그런 그 모습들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하루도 여러분 속지 마시고요. 속지 마시고 또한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끝까지 견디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생활하면서 또 어떤 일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혹 그게 어려운 일이라 할지라도 낙심하지 말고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견뎌야 돼요. 견뎌야 됩니다. 견디는 자가 구원받아요. 끝까지 잘 견디셔서 하늘나라 얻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